안녕! 안녕하세요, 달콩이에요. 오늘은 강아지 울음소리로 그 소리에 담긴 의미를 알아보려고 해요. 반려견을 처음 키워보는 분들은 아마 파악하기 힘드실 거예요. 의사소통을 하는 생명체는 서로 언어를 통해 의미와 의도를 전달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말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지만 사람과 강아지 간에는 언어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소통에 오류가 생긴답니다. 하지만 강아지의 언어 자체는 사람보다 복잡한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구별할 수는 있답니다. 그리고 그 울음소리별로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이 달콩이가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멍멍 짖는 소리. 보통 강아지 소리를 생각하면 멍멍 이렇게 짖는 울음소리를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이런 경우 다양한 의미를 담고 있지만 경계, 신남, 경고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낯선 사람을 마주치게 됐을 때 경계의 의미로 짖기도 하면서 혹은 오! 반가운 사람을 만났을 때 와우! 신남의 의미로 짖기도 한답니다. 또한 다가오지 말라는 경고의 의미로 짖기도 하는데요. 이 경우 이빨을 내밀면서 루렁 거리는 소리를 동반할 수 있습니다. 하울링. 늑대의 울음소리처럼 고개를 위로 들고 아우 이런 소리를 의미합니다. 현재 위치를 주인이나 부모에게 알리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짖으며 분리불안이 심한 반려견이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이런 울음소리를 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깽깽거리는 소리. 이러한 소리를 내는 이유는 불만이나 요구사항을 말하는 것입니다. 보통 어린 개월수의 아이들일수록 잦으며 먹고 싶은 것이나 원하는 장난감 혹은 갇혀있을 때 꺼내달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한다고 하네요.
으르렁거리는 소리. 이 경우 크게 두 가지 의미를 나눌 수 있는데요. 가장 흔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경우가 경고의 의미를 보내는 것입니다. 공격성을 나타낼 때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내며 혹은 상대방이 싫은 행동을 했을 때 그만두라는 의미로 으르렁거리기도 합니다. 다른 경우로는 이 터그놀이 이런 것과 같이 반려견을 놀아줄 때 으르렁거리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공격성을 보이는 게 아니라 흥분의 의미로 내는 소리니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겠어요. 알겠죠? 깨갱! 깨갱거리는 소리. 깨갱거리는 소리는 보통의 강아지라면 잘 내지 않는 소리지만 강아지가 극심한 공포를 느끼거나 고통을 느꼈을 때 본능적으로 내는 소리입니다. 강아지의 다른 울음소리에 다르게 찢어지는 소리가 특징이며 지금까지의 울음소리 중 가장 좋지 못한 울음소리인데요. 이런 경우 강아지들의 정신, 몸, 건강에 안 좋을 수 있으니 울음소리를 유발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만약 고통으로 인해 나는 소리라면 병원에 내원하는 것이 무조건 필요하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강아지의 울음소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반려견을 키우거나 키울 예정이신 분들은 반려견과의 소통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울음소리에 담긴 의미에 대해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오늘 알려드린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들로 이 달콩이랑 만나요. 금요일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